사랑하는 정릉성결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담임 목사 서경배 목사입니다. 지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우리 사회 전체를 마비시키고 전 세계를 극도의 혼란 상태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이 혼란한 상황이 종식되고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바이러스가 존재한다는 것을 압니다. 분명히 존재하고 빠른 전염이 일어나는데 보이지 않으니 두려움이 더 큰 것이지요. 그래서 항상 마스크를 쓰고 자주 손을 씻고 사회적 거리두기 등에 힘써야 합니다. 또 이럴 때는 더 잘 먹고 더 잘 쉼으로 육체적 면역력을 키우는 데 힘써야 하듯이 성도로서는 영적 면역력을 강화하는 일에 더욱 힘써야 할 것입니다. 이번 주일은 종려주일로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일 년 중 어느 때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고 우리 자신의 삶에 대해 생각하며 보내야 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온 오프라인으로 동시에 주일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가급적 현장 예배에 참여하시되 지난 주일과 동일하게 온라인으로 예배에 참여하셔도 되겠습니다. 어느 자리에서든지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시면 성령님께서 동일한 은혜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 어느 자리에서든 충만한 은혜를 누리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동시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번 고난주간 한 주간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고난주간 특별기도회를 드리려고 합니다. 매일 밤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동시에 진행되는 기도회에 참여하셔서 십자가의 주님과 하나가 되는 귀한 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방식으로든 각자가 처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상한 때에 비상한 기도에 힘써 영적 면역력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나를 위해 자신을 대속물로 내어주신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붙잡고 뜨겁게 기도하여 영이 충만하게 살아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 도전하시고 승리하세요. 할렐루야, 사랑합니다.